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지케이패스입니다. 지금 11월 7일 날 75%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 이거 무조건 다들 수익 내셨을 겁니다. 제가 상장 직후 재단이 발표한 lockup 일정대로 강한 상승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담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선취매 자료 계속해서 오픈시켜 드렸어요. 아직 눌림목 이후에 마지막 강력한 한 방이 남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 바로 지케이패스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정보 바로 이 목표가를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 자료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 선취매 다들 받아보셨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와 문서를 여러분들에게 미리 드렸어요. 근데 제가 어떻게 드리냐? 바로 이렇게 예정되어 있는 lockup 일정과 같이 문서와 같이 선취매할 수 있는 다시 한번 문자 발송을 드립니다. 11월 13일 인투이션 200원에 매수해서 11월 21일 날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달 드렸었던 만큼 여러분들에게 강조 드렸죠. 미리 선취매해서 매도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직도 2026년 손실이 크다라고 하신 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다시 한번 문자 발송과 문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다가올 2026년 제가 말씀드렸죠. 1월 중반에서부터 하반부부터 alt pumping 아주 강력하게 나올 거니까 선취매 하셔야 된다. 자, 본격적으로 지케이패스 상장 직후 눌림목 나오는 거 예상했고 바닥권에서 매수세 들어오는 거 제가 강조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시세조정팀에 정말 오래 있었던 만큼 시세조정팀들이 쓰는 바로 세력봉 지표예요. 세력들 큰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녹색깔은 매수세, 빨강색깔은 매도요. 상장한 날 거래량은 터졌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다. 왜? 바로 매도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본래 자리로 뺐죠. 그 다음 날부터 매집 물량이 약간 들어왔지만 주가가 떨어지면서 어때요? 눌림목이 나온다. 근데 지금 발빠르게 요날 우리는 이날 캔들에 집중해 주셨어야 돼. 이날 캔들에. 세력들이 추가 하락은 막고 거래량은 터트리고 매집량 늘려주는 자리, 절대 이 라인을 이탈하지 않겠다. 그러고 나서 티나지 않게 개인은 털고 매수세를 집어넣고 lockup 일정이 다가오면서 바로 폭등을 시켜서 70%짜리 장대 양봉 우리 선취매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죠.
재단이 발표한 lockup 일정대로 매수 수급이 들어올 때 떨어지는 칼날이 아니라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칼날과 정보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질 때 공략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수급 차트, 세력봉의 수급 차트와 같이 여러분들에게 선취매 문자 발송 드리고 있으니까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다시 한번 지케이패스의 타점과 세력봉을 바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가입비 비용 같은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세력봉 타점과 문자 받아보시면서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목표가인 지케이패스의 lockup 일정을 공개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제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는 1900%짜리 히든코인, 작전 코인까지 공개해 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말 그대로 코인의 lockup 물량이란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 물량이에요. 그럼 lockup 물량 해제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거래소, 나는 어떤 거래소에 상장된 거래소에 몇 프로 물량을 매도할 거야 라고 이렇게 미리 공개하는 게 lockup 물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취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lockup 일정을 알면 그 기간이 다가온 만큼 우리는 매수를 했다가 lockup 일정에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리는 이유가 바로 선취매예요. 돈을 벌기 위해 선취매하자라는 겁니다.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선취매 드릴 수 있어요. 자, 100% 무료로 유튜브 최초 24시간 무료 문자고요. 제 채널 키워주신 만큼 가입비 비용 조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이 정말 빠르게 성장했고 돈이 벌린다라는 거예요. 선취매 분명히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재단이 lockup 해제 일정을 정하면 무조건 사전에 발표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lockup 해제 2, 3주 전에는 작전 세력들이 매집을 해주고요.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서부터는 개인 투자자들이 호재로 그리고 세력들이 물량 꼬시기를 하고 3일 장대 양봉 세우면서 그러고 나서 박스권에 갇히죠. 다음 추진을 위한 매집이구나 꼬시죠. 근데 아니다. 전량 매도를 통해서 재단과 세력들은 개인들에게 개미 무덤을 만들고 던져요. 여러분들의 모든 종목 80% 이상이 이 형태예요. 이 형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정에 맞춰서 매도하자라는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과 아니신 분들은 달라요. 실제 토큰 lockup 해제 후 이렇게 횡보를 하고 어때요? 물량을 한 번에 내린다. 계속해서 개미 털면서 흔들다가 이렇게 4일, 5일 연속 장대 양봉 나오면서 개미를 꼬시고 그 다음 고점에서 물량을 던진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제 lockup 해제 일정을 하니까 후가 아니라 전을 공략하자라는 거예요.
자, 저를 믿고 2025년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미 계좌 격차가 영상만 보고 넘어가시는 분들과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선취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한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나 2026년 제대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지 않으면 제가 무료 문자를 보낼 수가 없어요. 제가 번호를 모르니까. 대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말씀드렸죠. 2026년 12월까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시세 조정팀들의 매집봉에서 완벽한 매집과 시세 조정팀한테 크로스 체크가 됐어요. 2026년 상반기 지금 1차 목표가가 1900%입니다. 아직 상승 초반에 있는 만큼 강한 상승 직전이라 우리는 매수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 보시면서 저를 믿고 따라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무료 문자로 바로 이 히든 종목까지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2026년 선취매를 통해 제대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010-5434-6669번으로 문자로 돈이라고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과 문서를 드려요. 2026년 초반에 빠르게 시드 모으지 못하면 안 돼요. 바로 선취매를 할 수 있는 그 돈이 되는 정보를 제가 문자로 지금 1분 안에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